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 운반차 하나 봅니다. 전동 운반차 어, 같이 한번 봅시다. 전동 운반차입니다. 전동 운반차 배터리하고 이렇게 카바 있고요. 측면에 볼트를 이렇게 풀면 바퀴를 풀 수가 있어요. 어, 바퀴를 풀고 쪼을 수 있고, 이거, 이거는 이제 바퀴 캡 카바 이렇게 꼽으시면 되고, 어, 배터리가 여기 열면 이렇게 있고요. 컨트롤러 있고, 이렇게 해서 어, 전동 카트로 탈 수 있는 겁니다. 공장이나 현장에서 탈 수 있고, 포터에 저렇게 실어서 이제 배달이 됩니다. 어, 구, 중국에서 만들어서 이제 발송이 될 겁니다. 그래서 당진아재가 이 수리를 잘하니까 저희 쪽으로 저하고 같이 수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정 안되면 뭐 들고 오시면 수리, 어, 접수해서 받아드립니다. 공인비는 발생되고요. 중국에서 오고 국제 배송비, 국내 배송비, 어, 별도 착불로 예, 안내해드리고 있고, 뭐 별거 없습니다. 전동 차인데 한번 봅시다. 아, 일단 처음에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자, 요거, 어, 바퀴 이제 회전해서 이제 돌아가는 거고요. 어, 바퀴가 조금 큰 편입니다. 뒤에 이제 이런 파이프, 좀 허접한 파이프들 꼽혀 있는데, 이런 거 오다 보면 조금 부러져요. 얘들은 그냥 나가리 친다 보시면 되고, 달려서 오면 그냥, 음, 그냥 쓰시면 되고, 여기다가 이제 파이프 같은 거 꽂아서 본인이 만드시면 돼요. 좀 더 길게 이렇게 꼽아서 파이프를 따로 만드시면 됩니다. 파이프 꼽는 장소는 있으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속도 조절기, 의자 이렇게 있고, 충전 포트, 페달, 어, 계기판하고 키박스, 그 다음에 모드하고 밑대우하고 모드하고 밑대우, 모드하고 밑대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 번보다는 어, 천오백 와트가 셉니다. 그 다음 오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바퀴가 있는데 대부분 돌려가면서 얘들이 씁니다. 크기에 따라 통타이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려보면 이렇게 옵션이 있습니다. 다양한 옵션과 기능이 있고, 자, 내려보면 이게 중요한 게 이 미터에 일 미터, 아, 적재량, 적재 부분이 이 미터, 일 미터, 전체 이 미터, 일 미터, 일 점 오 톤 싣는다는데 천오백 와트입니다. 그냥 사십팔 볼트 삼십이 암페어, 사십팔보다는 육십이 좋은데, 어, 보통, 어, 운반차 평지용 이런 것들은 진짜 고바위 아닌 용들은 보통 사십팔을 씁니다. 사십팔만 써줘도 됩니다. 얘들은 사십팔에 천오백 와트, 와트수 큰 거 하고요. 배터리 용량 넉넉하게 들어있고요. 자, 사십팔 볼트 육십오 암페어 컨트롤러도 좀 그렇게, 어, 괜찮고요. 평지에서, 어, 왔다 갔다 그럴 때 살짝 언덕이 있을 때, 어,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타이어 직경은 사십일 센티미터짜리 들어가고, 이 번 육십 볼트에, 어, 사십오 암페어짜리. 제가 아까 사십팔 볼트보다 육십이 낫다 그랬죠. 얘가 텐션이 훨씬 더 나은 겁니다. 이 번이 가격이 조금 더 있겠네요. 배터리 사십오 암페어짜리는 어, 공차할 때, 어, 십오 깎으면 삼십에서 어, 구십 킬로미터까지 갑니다. 어, 공차할 때 삼십 킬로미터에서 구십 킬로미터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천오백 와트, 그 다음에 육십 볼트 팔십 암페어 컨트롤러 이 미터 일 미터 육십 볼트입니다. 육십 볼트. 그 다음 사십오 암페어로 배터리 올렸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이 점 오 미터 일 미터 적재량이 이렇게 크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크기인지 여기서 여기까지 크기인지 잘 보셔야 돼요. 이렇게 판단을 해서 쓰시면 되고,
다음은 신청업체의
이 점 오 미터 일 미터 이게 커져서 가격이 더 올라가는 겁니다. 배터리 용량은 천오백 와트, 보통 천 와트나 팔백 와트 많이 쓰고요. 쓰레기는 육백 와트 많이 씁니다. 근데 이제, 어, 천오백 와트니까 짱짱하죠.
확인 후 예를
크니까 와트수를 좀 더 올렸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농사용, 농업용, 하우스용, 어, 공장에 자재 운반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과수원용 이렇게 하셔서 필요하신 분 박스 나르시거나, 어, 전동차, 어, 하실 분들은, 어, 이런 거 하시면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영상 다시 한번 보고, 어, 넘기겠습니다.
신청을 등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전동 운반차 당진아재, 네이버 쇼핑에 전동 운반차 당진아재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부품은 제가 중국에서 조달해서 드릴 수 있고요. 만약 부품이 없다 그러면 다른 부품으로 짜집기해서 맞춰 먹을 수 있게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특별번호를 기입하시
그 다음에 어, 이거 원래 팔고 에이에스 이런 거 뭐 깔끔하게 해준다 그랬는데 그렇게 깔끔하게 해주는 사람들 잘 못 봤습니다. 아예 못 봤습니다. 자, 이 년 지나면 다 팔아먹고 도망가기 바쁩니다. 그래서 제가 어, 부품하고 에이에스 한다고 전국 에이에스 망했다고 구라치면서 팔고 그런 양아치 짓은 못 하겠고, 그냥 수리를 할 때 제가 자가 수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만약 도저히 안 된다 그러면 들고 오시면, 어, 좀 오래 맡겨야 되겠지만 제가, 어, 컨텐츠 찍으면서 수리도 한번 해드릴 수 있습니다.
특별번호를 부여받지 않은 메뉴를 통하여.
당진아재였습니다.